안녕하세요, 문즐TV입니다.
안녕하세요.
예, 두리안 혹시 드셔보셨어요? 예, 너무 잘 익어갖고 이렇게 조금 쪼개져 있다고 그러네요. 안 익은 거는 이게 안 쪼개져 있대요. 그래서 자르기가 좀 힘들다 그러더라고요. 어우, 냄새가 좀 심하네요. 그리고 밤송이처럼 이게 너무 딱딱해요. 뭐 무슨, 어우, 너무 딱딱해갖고 아파요, 요게. 요거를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. 잘라서 먹어봐야지 되는데, 이거, 어우, 냄새는 근데 너무 심한데, 이거?
우리 그거 순대국밥 먹은 거 그거 새우잖아.
새우젓?
그거 많으면 시장에서 팔아도 그런 거 막 좀 냄새 나서.
냄새 비슷해? 아무튼 냄새는 뭐 좀, 뭐라 해야지? 조금 시큼한 냄새? 뭐 그런 냄새가 좀 비슷하네요. 한번 쓸어 보겠습니다. 너무 아파서 장갑을 좀 준비했어요. 지금 이렇게 쪼개진데 이렇게 자르면 될 것 같아요.
그러니까 그거, 예.
아, 이렇게 돼 있구나.
그래서 와, 아, 냄새.
아, 이거 이렇게 꺼내니까 똥냄새 비슷한 냄새 나긴 나네요. 아, 이 껍데기에서는 그런 냄새 안 나는데, 아, 과일에서는 좀 썩은 내 비슷한 냄새 나요. 아우, 야, 근데 이거 진짜, 어우, 독하다.
그랬어.
알맹이가 그리고, 뭐지? 바나나? 바나나 속처럼 물렁물렁해요.
뭐야?
근데 이건 바나나 속보다 더 물렁물렁해. 아, 요렇게 생겼네요. 아, 이거 어떻게 먹지?
우리 먼저 꺼내고.
아무튼,
<laughs>
아, 손 좀 닦고 올게요. 손 닦고 왔어요. 장갑 줘봐, 장갑. 안 먹어?
아니, 오빠 이거 안 먹어봤잖아요.
어? 어.
그래서 먼저 드시려고.
먼저 먹으라고?
응.
아이, 감사합니다.
<laughs> 제가 봤을 때 제일 좋은 거는 이거 같아요.
그래. 내가 보기엔 이거 같은데?
어떤가요?
자, 비주얼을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. 요렇게 생겼어요. 요렇게 생겨갖고 되게 말랑말랑. 굉장히 잘 익어서 그런 건지 냄새는 좀 고약하긴 해요. 근데 어떤 맛일지 진짜 너무 궁금하거든요. 한번 먹어볼게요. 희연이는 안 먹어? 아, 희연이는 먹어봤으니까 천천히 먹어도 돼.
쟤는 먹어봤어요. 쟤는 좋아해요. <laughs>
그냥 이렇게 먹는 거야?
네.
어때요? 아무거나 안 나?
아니, 이걸 뭐라 해야 되죠? 냄새하고 비슷한 맛이 나요. <laughs> 이거 뭐라 해야 돼, 이거? 냄새 나는 맛하고 비슷한 맛이 나요. 이거 좀 신기하네? 조금 달고 조금 시큼하기도 하고요. 아, 이걸 왜 먹지?
<laughs> 근데 먹을 때도 냄새 나요?
아, 먹을 때는 그렇게 냄새가 심하진 않은데, 아, 근데, 먹을만 하긴 해요. 먹어봐, 먹어봐.
쟤는 진짜 좋아해요. 제 혼자 이거 한 통 다 먹을 수 있어요.
아, 그래?
<laughs>
잘 먹어?
네. 근데 한국에, 아니, 중국에서 이것도 되게 비싸요. 그거 한 통 따지면 한 2만 원 정도 해요. 과일 중에서는 좀 비싸는 거죠. 맛있어요. <laughs>
이건 무슨 맛이라 그래야 되지? 처음 먹어보는 맛이에요. 이거 지금까지 먹는 과일하고는 전혀 틀려요. 그냥 일반 과일이 아니에요. 맛도 그렇고 냄새는 자꾸 맡으니까 지금 안 나고, 먹고 나면은 안에 이만한 씨가 나와요. 와, 씨가 엄청 커요. 씨가 거의 다 차지하나 봐. 이만한 거에 이만한 씨가 있어요. 아, 와, 이거 되게 비싼 거다, 이거. 응? 응.
잘 드시네요. <laughs> 쟤는
응? 아, 비싸지고 샀는데 먹어야지. 맛있다.
진짜요?
두 개 먹으니까 좀 먹을만한데? 어? 두 개 먹으니까 좀 괜찮은데? 응? 근데 이게 조금 너무, 이건 너무 익은 거 아니야? 이거 조금 덜 익었을 때가 오히려 좀 딱 맞는 거야, 이게?
아니, 이거 딱 맞는 거예요.
아니, 내가 보기에는 이거 조금 덜 익었을 때 먹으면은 좀 씹는 감도 이렇게 좀 있을 것 같고, 그래서 이거는 지금 너무 익어갖고 좀 씹는 감이 좀 없는 것 같아. 이렇게 그냥 입속에 넣고 우물우물 하면 쏙 넘어가요.
중국에서 이거를 피자를 만들어요. 빵을.
이걸로 다 피자를 만든다고?
네, 피자에서 위에 이거를 그거 바른 거 비슷한 거예요.
우리나라 뭐지? 치즈 얹듯이 이거를 바른다고?
그런 거. 예. 먹어봤는데 괜찮아요. 좋아하는 사람도 좋아하고, 근데 중국 사람도 이거 안 먹은 사람 되게 많아요.
세 개째 먹으니까 무슨 맛인지 알 것 같아요. 은근히 매료되는데? 입이 하해. 아예 한번 드셔보세요. 이거는 어떻게 말로다가 설명이 안 되네, 이거. 아무튼 처음 먹었을 때는 이 냄새, 그 냄새가 입안으로 확 들어와 갖고 무슨 맛인지 잘 몰랐는데 두 번째 먹고 세 번째 먹고 이러니까 좀 달아요. 달고 조금 시큼한 맛도 나고 이 냄새 때문에, 냄새에 취한 건지 그냥 두리안 맛입니다. 이건 두리안 맛이니까 두리안 안 드셔보신 분은 드셔보세요. 야, 이건 뭐 어떻게 말로 다 설명이 안 된다.
네.
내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먹은 거야?
네.
아, 내가 너무 잘 먹었구나. 다 먹고 씨앗만 요만큼 남았습니다. 와, 근데 궁금하시죠? 맛이. 한번 사 먹어보세요. 진짜 이건 뭐 말로다가 표현이 안 되네. 냄새는 확실히 처음 맡았을 때 냄새는 좀 확실히 좀 안 좋아요. 안 좋은데 처음 먹었을 때도 마찬가지로 다 냄새가 좀 입안으로 다 들어와서 처음 느낌은 좀, 아, 뭐지? 이런 느낌이었는데 단맛도 나고 맛있고 지금은 아, 조금 아쉽다. 한두 개 정도만 더 먹으면 좋겠다. 이런 느낌이 나요. 그 정도로 다 맛있었습니다. 하나 더 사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? 어? 야, 이거.
근데 어떤 사람 이거는 못 먹어 싶으면 근데 냉장고에서 얼어요. 얼으면 냄새가 그렇게 심하지 않아요.
아, 이거를 얼려서도 먹어?
네.
아, 그럼 진작에 얘기하지. 그렇게도 한번 먹어보게.
근데 지금 요즘에는 인터넷에서 사면 얼은 거 와요.
그냥 먹는 방법. 그리고 또 하나는 어떤가? 뭐? 얼려서 먹는 방법.
네.
그리고 또 하나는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먹는 방법. 이런 방법이 있대요. 뭐 다른 방법도 더 있을지 모르겠는데 우선 이런 방법이 있는데 전자레인지로다가는 절대 해먹지 말랍니다. 집안의 냄새가 <laughs> 그 집에서 못 산다고 하니까 어느 정도인지 아시겠죠? 약간 전자레인지로다가는 절대 돌려 먹지 마시고요. 얼려서 꽁꽁 얼려서 꺼내서 살짝 녹은 상태에서 이렇게 스푼으로 다 떠먹는 거, 그것도 강력 추천한다 그러고요. 그냥 이렇게 먹는 거는 내가 봐도 한번 먹어볼 만해요. 맛있습니다. 맛있게 먹었고요. 영상 보시고 재밌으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.
좋아요 부탁합니다.
예, 빠이빠이.
안녕.